자, 우리 최대 최소, 즉 대문자 M하고 대문자 소문을 쓸게요. 자, 이 문제는 어떤 식으로 풀리냐? 대표적인 유형을 보면 첫 번째, 산술 기하로 간단히 풀리는 문제 있었고요. 자, 1번하고 같은 분류를 했죠. 코시 슈바르츠로도 풀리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임계점을 구해서 여기서 최대 최소를 구하는 문제도 있었죠. 즉 미분 문제가 있었습니다. 자, 뭐 세 번째, 네 번째도 있지만 일단 이번 두 가지만 설명을 하고요. 자, 일단 산기랑 코시 문제는 아니고요. 그냥 단순히 임계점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미분부터 해야겠죠. 첫 번째 미분부터 하면 얘는 마이너스 2 나가고요. 2x 그다음에 나가니까 더하기 3, 2의 마이너스 3x가 됩니다. 자, 임계점을 구하기 위해서 얘는 분수꼴이 아니니까 그냥 는 0만 찾으면 되겠네요. 자, 는 0이 되는 점을 찾으면, 자, 여기 넘겨줘서 정리를 하면 2의 x는 2분의 3이 되죠. 즉 x는 ln 2분의 3이 됩니다. 자, 근데 지금 우리가 임계점을 구하는 게 극점을 구하기 위해서인데 최대값이라고 했으니까 극대점에서 무슨 값을 갖죠? 최대값을 갖겠죠? 그래서 극대점밖에 답이 될 수가 없을 텐데 하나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이게 극대인지 극소인지 굳이 구분을 문제 풀 때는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하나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바로 답부터 구하면요. 그냥 ln 2분의 3을 그냥 집어넣어주면 됩니다. ln 2분의 3. 자, ln 2분의 3을 집어넣으면 되는데, 자, 이거의 뜻이 여기서 나왔죠? 자, 함수값 자체가 요런 꼴로 돼 있기 때문에 2의 x에다가 2분의 3을 집어넣는 게 더 빠르겠죠? 얘는 2의 x의 마이너스 2승이죠? 자, 얘는 2의 x의 마이너스 3승입니다. 그래서 2분의 3을 그대로 집어넣어주면 2분의 3의 마이너스 2 빼기 2분의 3의 마이너스 3. 자, 마이너스가 만약에 없었으면 얘가 4분의 9일 텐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9분의 4죠. 얘도 마이너스가 없으면 8분의 27일 텐데 마이너스가 있어서 27분의 8이 됩니다. 그래서 3 넣으면 3으로 통분해서 하면 27분의 12 빼기 8이니까 4. 정답은 A번이 되겠죠. 자, 우리 그래도 이게 극대인지 극소인지 이 부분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정말 극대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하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죠. 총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저게 극대인지 극소인지. 자, 최대값이기 때문에 극대점일 수밖에 없습니다. 답은요. 자, 그래서 보면 첫 번째 증감표가 있고요.
두 번째, 미분 두 번 하는 게 있습니다. 자, 일단 미분 두 번 한 것도 하면 여기서 미분 한 번 더 하면 되죠? 4, 2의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9, 2의 마이너스 3x 이렇게 됩니다. 자, 증감표 같은 경우는 우리가 몇 번 해봤겠지만 이런 식으로 해서요. 세 칸에서 너무 많이 그렸네요. 여기가 ln 2분의 3일 때 미분 한 번 한 게 지금 0이고 얘가 극대가 달리면 여기 숫자를 임의로 넣어버리면 되겠죠? 뭐 그래프를 그리거나 숫자를 넣어서 구하면 여기가 플러스가 나와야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가 나와야지 그래프 형태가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여기서 극대가 나올 겁니다. 자, 근데 이렇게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확인하기 좀 애매한 경우, 물론 여기다 숫자 넣어서 확인하면 됩니다. 자, 확인하기 애매한 경우는 오른쪽에처럼 이계 미분을 해서 구할 수가 있겠죠. 자, 물론 이계 미분이 어려운 거는 증감표로 하면 더 편할 테고, 하여튼 상황에 따라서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를 골라야 될 겁니다. 자, 이게 뭐냐면, 자, 미분 두 번 할 거에, 자, ln 2분의 3 이거를 집어넣었을 때, 자, ln 2분의 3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2x에 2분의 3 넣으면 되죠? 그럼 4 곱하기 n은 아까 구했죠? 9분의 4 마이너스 9, 얘는 27분의 8이었죠? 자, 그래서 얘는 9분의 16, 얘는 마이너스 3분의 8. 자, 값 구할 필요 없습니다. 얘 뭡니까? 0보다 작죠? 자, 0보다 작게 되면 위로 볼록입니다. 해당 점에서는. ln 2분의 3인 점에서는 위로 볼록이다. 자, 그래서 얘는 극대점 걸 나옵니다. 자, 만약에 0보다 크게 되면요. 0보다 크게 되면 이렇게 아래로 볼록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극소점이 나오겠죠. 근데 이미 극대점인 걸 알아냈기 때문에 얘가 지금 음수죠. 극대점입니다. 자, 그래서 실전 문제 푸실 때는 자, 그냥 여기까지만 해서 보다 하나 나왔으니까 바로 값을 구해버리면 됩니다. 그래서 정답 A번. 자, 이상입니다.